아, 여러분들은 누구를 장시간 오랫동안 기다려보신 그런 경험이 있습니까? 어, 기다린다는 것은 무엇인가 어, 설렘이 있고 기대감이 있지요. 어, 그러나 어, 기다린다는 것은 어, 한편으로는 좀 어, 지루하고 힘이 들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합독했던 이 본문 이십오 절에 보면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요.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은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의롭고 또한 경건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몬이 의로운 사람이요 경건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세요. 이 시몬은 일평생을 의롭게 살면서 또 경건하게 살면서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면서 살아왔던 사람이란 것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평생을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며 살아왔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여기서 성경에서 말씀하신 위로는 누굽니까? 메시아죠. 할렐루야. 위로는 위로의 근원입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보았던 성경에 보니까 위로는 만민 앞에 예비하셨다고 했어요. 또 이방을 비추는 빛이라고 말씀하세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기다려야 할 그 사람은 바로 메시아인 것입니다. 그래 오늘 제목을, 말씀의 제목을 위로를 기다리는 성도가 되자라고 제가 정했습니다. 시몬은요, 평생 동안 메시아를 기다리며 살아왔습니다. 예, 기다린다 라고 하는 말은 다시 말씀드리면 대림절 이렇게도 표현합니다. 대림절. 예. 대림절이라고 하는 것을 뒤집어서 말하면 기다린다는 거죠. 어, 저와 여러분이 기다린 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을 기다립니까? 예수의 성탄을 기다립니다. 이제 우리가 얼마 있으면은, 어, 예수의 오심을 기념하는 성탄절이지요. 그런데 이 대림절은, 예, 보면, 예, 그, 어, 어, 예수가 오시기 한, 어, 삼 주, 어, 사 주 전에 이렇게, 예, 기념하는, 어, 절기거든요. 근데 우리가 조금 늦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의 나심, 그러니까 예수님의 성탄을 기다리고 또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 절기가 대림절입니다. 교회의, 어, 대림절은, 어, 교회력이라고, 교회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교회력은요, 우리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이, 어, 어, 교회력은 대림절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한 해를 알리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대림절을 기념하면서, 그러니까 기다리는 날을 기념하면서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예배를 드렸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 대림절 속에 아주 중요한 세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 세 가지 의미 중에 첫째는 어떤 의미가 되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육신을 입고 오심과 또 이 사실을 세상에 이방 세계에 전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또 두 번째 의미는 우리 주 예수를 기쁜 마음으로 영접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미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그런 에, 신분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처음에 느꼈던 그 기쁜 마음을 우리가 되새겨봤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의미는 어떤 것이냐? 마치 결혼을 앞둔 신부가 이게 신부를 맡기, 어, 신랑을 맡기 위해서 몸단장을 하고 거룩하게 하며 또 정결하게 하면서 신부, 어, 신랑을 기다리듯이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는 성도 자신을 돌아, 성도가 내 자신을 돌아보고 죄를 자백하면서 또 겸손한 마음으로 십자가 앞에 나아간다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성도는 열매 맺는 삶을 살, 어, 살기 위하여 애를 쓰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모두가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늘 시간마다 날마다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성경책은 어떤 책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이 성경책의 어떤 존재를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죠. 이 성경책을 통하여 하나님을 나타내고 또 하나님을 소개하고 또 구원으로 이끌고 예수를 말하는 책이다, 이렇게 우리가 어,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 말씀이 틀림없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 성경책이라는 책은 기다리는 책이다, 이렇게 제가 의미를 부여하고 싶습니다. 어떤 책이요? 기다리는 책. 예, 기다리는 책.
구약에 보면 실제로 구약 욥기나 시편에 보면요, 오실 메시아를 고대하면서 기다리는 대목을 쉽게 많은 군데서 찾아보고 있어요. 어, 찾을 수 있어요. 주석을 보니까 이 욥기나 시편에서 어, 오실 메시아를 고대하면서 기다리는 그 대목이 뭐 몇, 몇 군데, 한 어떤 어, 학자는 한 이백 군데 이상 된다고 이렇게 예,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는 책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이다, 이 말씀이에요. 또 신약에 나가면 신약 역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것이 신약의 핵심 요소이기도 합니다. 신약의 많은 군데서 오실 예수님을 바라보잖아요. 기다리잖아요. 오늘 이 시몬이 말한 것처럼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스라엘의 영광, 이스라엘의 위로가 되는 영광의 주님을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로 볼 때 신앙은 기다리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해도 틀린 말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마디로요, 기독교를 요약해서 말한다면 기다리는 종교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예, 체험의 종교, 또 혹은 기독교를 가리켜서 기다림의 종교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기다리는 종교를 가리켜서 많은 사람들은 기독교가 타락했다, 이렇게 지적을 하잖아요. 왜 기독교를 가리켜서 타락했다 이렇게 말할까요? 여러분 한번 좀 생각해 보셨나요? 기독교가 자꾸 이방 사람들의 입술을 그, 어, 생각에 타락했다 이런 말을 우리가 많이 들어보잖아요. 그런데 왜 기독교를 가리켜서 타락했다고 그럴까요? 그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많은 성도들은 기다림을 망각해버렸다는 얘기예요. 오실 주님을 망각했다는 얘기죠. 이 말을 다시 우리가 뒤집어서 말하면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성도는 항상 열매를 맺기 하여, 주님 보시기에 열매를 맺기 하여 애쓰고 힘쓰며 또 향기로운 삶을 사는 것이 마땅하겠지요. 그런데 주님 오실 그 메시아를 기다리는 것을 망각해 버렸을 때는 어떤 결과가 나옵니까? 이 땅의 소망을 두고 이 땅의 것만을 바라보며 살게 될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 사람들로부터 이 기독교, 기독교를 믿는 성도들이 지탄을 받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그도 그럴 것이 한번 왜 우리 성도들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타락하였다 이렇게 말을 듣는 이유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것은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많은 사람들 중에는 과속화에 이미 젖어 있다는 얘기예요. 가속화에. 그 무엇입니까? 무조건 빨리빨리해요. 우리나라 민족이 빨리빨리 알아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빨리빨리 빨리빨리 모든 것을 빨리빨리 빨리 하지만 빨리빨리 해서 좋은 게 있고 나쁜 게 있어요. 그래서 나, 좋은 것은 우리가 본을 받지만 나쁜 문화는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본을 받지 말아야죠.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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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빨리 빨리는 어떻게 빨리빨리냐? 어떤 무엇 어떤 일을 시작했을 적에 그 일의 결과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일을 하고 나서 빠른 시일 내에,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결과를 보기를 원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즉석화에 이게 익숙해졌다는 얘기입니다. 어떤 무엇을 일을 시작해서 그 일이 무르익기도 전에 즉석에서 그냥 좋은 자기가 기대했던 결과를 보기를 원한다는 얘기예요. 이런 것에 이미, 이런 문화에 이미 익숙해 있지는 않나 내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과정은 완전히 무시해버리는 거죠. 과정은 필요 없이 내 방법대로 편법과 범법을 이렇게 일삼으면서 그냥 그 내가 이루고자 하는 그 목적을 이루고자 하는 그 문화가 많은 성도들 속에도 스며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로부터 저 사람들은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 어, 세상의 미래를 두고 세상의 타이밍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타락했다고 말한다는 거죠. 여러분, 예, 인간이란 건요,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원했던 결과를 이루기 전에 많은 사람들이 죽어버리고 마는 걸 볼 수 있어요. 사람마다 자기가 원하는 그, 어, 목적의 달성이 다 있을, 있겠지요. 근데 그 목적을 달성하기 전에 죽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는 거지요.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냐면은 시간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시간 앞에는 장사가 없다는 거지요. 그 말은 우리가 무엇을 목적을 두고 어떤 목표를 두고 그 목표를 향해서 열심으로 뚝심으로 가고 있지만 그 목표를 달성하기 전에 죽, 죽어버린 사람들이 많더라 이 말씀이에요. 이것이 인생이에요. 이것이 인생. 참 어제도 제 주변에서 정말 친했던 그 목사님이 이렇게 코로나로 돌아가셨는데요. 아침에 교회 오면서 마음이 참 안 좋아요. 그리고 그 전에 그 목사님과 같이 여러 가지 대화했던 것, 또 신앙을 위해서, 노인을 위해서, 여러 가지 나라를 위해서 이렇게 의논하고 고민했던 이런 모든 여러 가지 일들이 아주 주마등처럼 이렇게 지나가면서 마음이 아주 착잡함을 그렇게 느꼈습니다. 그런데 그 목사님에게도 지금까지 살면서 나름대로 어떤 목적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그 목적을 이루기 전에 그냥 어, 가셨잖아요. 그런데 그 어, 안타까운 일이 그 목사님 개인의 문제만 아니라 누구에게라도 다 닥칠 수 있는 이런 문제라 이 말씀이에요. 이것이 인생이에요. 근데 저는 이 대목에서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눌 이 예, 말씀은 바로 참된 인생이라는 것은 기다림을 통해서 배운다, 배우는 것이다. 이렇게 에, 어, 나누고 싶어요. 참된 인생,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기다림을 통해서 배운다는 얘기죠. 다시 말씀드리면 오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많은 걸 배우는 거예요. 하, 이 인생이라는 것은 이 땅에서는 참으로 허무하구나. 그렇지만 우리 인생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오실 메시아를 우리가 인내하면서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죠. 우리가 기다리지 못하고 오실 메시아를 포기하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기다리는 사람은 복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몬도 그런 사람이잖아요. 시몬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이름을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이렇게 돼 있는데 바로 이십육 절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해요.
우리가 이런 각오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그런 참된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빨리 가기 위해서 때로는요 새치기도 하잖아요. 때로는 끼어들기도 하잖아요. 저도 운전하지만은 때로는 빨리 가기 위해서 차선을 그냥 갑작스럽게 변경해 보기도 하고, 혹은 또 중앙선을 침범하면서 이렇게 내 어떤 목, 목적지까지 빨리 가기 위해서 이런 편법을 어, 쓰기도 합니다. 근데 급하게 이렇게 아무리 그냥 어, 법을 어기면서 갈지라도 결국에는 별의 반 빠르지 않다는 것을 늘 느끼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그냥 차선도 급하게 바꿔버리고 어떤 새치기도 하고 끼어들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인생의 어리석음이라는 거죠. 여러분 혹시 조앤 롤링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책을 보신 적 있나요? 해리 포터라고 하는 그 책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조앤 롤링이라고 하는 사람은 책을 다 쓰고 난 후에 이 출판사에 가서 인쇄를 의뢰하는데 자그마치 열두 군데 출판사에서 거절을 당해요. 퇴짜를 맞았다는 거죠. 그런데 그렇게 많은 출판사에서 퇴짜를 맞으면서도 꿋꿋하게 기다린 결과 나중에 훗날 오랜 시간이 지나서 그가 그의 책이 자그마치 육십칠 개의 국어로 이렇게 번역됐다는 그런 어, 놀라운 결과를 맛본 사람이 조앤 롤링이라는 거죠. 또 한 사람 소개해 볼까요? 그 또 한 사람은 마가렛 미첼도 그렇습니다. 마가렛 미첼이라고 하는 사람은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는 영화로도 나왔죠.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라고 하는 그 저자인데요. 이분도 책을 내서 자그마치 십 년 동안 빛을 못 본 거예요. 근데 그가 은근하고 끈기 있게 십 년을 기다리고 계속 자기의 책을 홍보하고 다듬고 이렇게 한 결과 그의 책이 스물일곱 개 국어에서 번역됐다고, 어, 어, 스물일곱 개 나라의 말로 번역됐다고 그런, 그, 그, 어, 그런 거 보니 얼마나 얼마나 위대합니까? 기다림이라는 것은 이렇게 엄청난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기다리고 누구를 기다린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저도 어, 예전에 총각댁에 어떤 아가씨를 한 네 시간도 기다려본 어, 그런 경험이 있는데요. 기다린다는 것은 참 아주 굉장히 힘든 일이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설레는 일이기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는 것이 우리가 정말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대감을 가지고 우리 인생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오실 메시아를 인내를 가지고 끈기 있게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우리의 전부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분은 우리의 완성이십니다. 메시아를 기다리는 것은 다시 말씀드리면 자연의 법칙이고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법칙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의 근본은 기다리는 것이에요. 어떤 이가 말하는 것처럼 다시 오마 약속하신 그 약속이 더딘 것 같지만 그 약속은 분명히 이루어진다는 사실이에요. 혹은 도적처럼 오실 주님이 내일 올 수도 있고 일 년 후에 올 수도 있고 우리는 알지 못하기 때문에 지혜로운 다섯 처녀가 기다렸던 것처럼 우리는 항상 준비하면서 기다려야 되는 것이요. 맞을 준비가 우리 모두에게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요, 기다리는 성도는 그에 합당한 삶을 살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기다리는 것은 낭비하는 것이 아니고 준비하는 것이에요. 멈추는 것이 아니고 준비하는 것입니다. 기다리는 시간은 낭비하는 것이 아니고 무엇인가 준비를 하면서 창조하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노아는 하나님으로부터 명령을 받아서 백이십 년 동안을 준비하고 기다린 결과 많은 조롱을 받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이십 년 후에는 완전한 방주로 들어갔다는 사실이에요. 우리 모두가 구원의 완성을 바라보면서 은근하고 끈기 있게 그리고 묵묵히 인내하면서 기다리며 성탄을 준비하고 우리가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